안녕하세요. 기분 좋은 맥주 한잔 비어쳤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부루구루의 베르 맥주입니다. 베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프랑스어로 버터라는 의미고요. 그래서 이 맥주를 버터 맥주라고도 불립니다. 맥주와 버터의 어휘적 유사성을 활용해가지고 이름을 지을 생각을 했을까. 워낙에 좀 기상천외한 맥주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기존에 버터 맥주가 있었지 않았나 약간 이렇게 생각을 해봤는데, 해리포터에서 자주 마시던 맥주가 이제 버터 맥주라고는 하는데, 버터 맥주라고 해서 기대를 했지만 실질적으로 안에 들어간 것은 합성 향료를 다 첨가한 맥주입니다. 베르라는 이름 아래에 뭔가 알파벳을 붙여놨어요. 신용 등급인가? 마셔보면서 좀 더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A, B, C, D 순서대로 가볼게요. 이 맥주에는 이제 버터 향과 바닐라 향이 첨가가 됐고요. 어, 무슨 맛이지? 대체 이게? 어우, 향이 <laughs> 생각보다 외관은 좀 많이 평범하네요. 약간의 탁한 느낌이 있지만 사실 뭐 특색 있는 느낌은 아닙니다. 오. <laughs> 향 자체는 버터와 바닐라 베이스의 향료 향이 되게 강해요. <laughs> 이 맥주 맛이 이러면은 나머지 맥주들 다 비슷할 것 같아요. 사실 바닐라 향, 버터에 약간의 느끼한 느낌이 들어가긴 했어요. 하지만 깊이감은 없다. 향만 입혔다? 딱 그 느낌입니다. 엑설런트 아이스크림 녹인 향? 야, 근데 이게 이만 사천 원이야 네 캔에? 카라멜 향과 바닐라 향이 첨가된 B 플러스입니다. 이 맥주는 카라멜보다는 좀 바닐라 향이 좀 더 앞서는 것 같습니다. 팝콘, 카라멜 팝콘 단맛, 바닐라가 너무 세다. 계속 드는 생각은 이거를 이 돈 주고 살 가치가 있는가? 더 할 말이 없습니다. triple C 플러스고요. 아몬드랑 바닐라 향이 들어갔습니다. 얘 역시도 좀 바닐라 향이 좀 강하게 나네요. 뭐 아몬드 향? 약간의 구운 풍미가 느껴지긴 하긴 하는데 바닐라 향이 셉니다. 아몬드 껍질 살짝 그을려서 바닐라 입힌 맛도 아니에요. 향. 뭔가 설명을 더 드릴 게 없을 정도로 맥주가 너무 특색이 없어요. 이 맥주는 이제 헤이즐넛과 바닐라 향을 첨가를 했고요. 조금이라도 더 맛있길. 확실히 헤이즐넛 자체가 그 향 중에서도 튀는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얘는 좀 헤이즐넛 향이 좀 더 우세하게 나타나긴 합니다. 카페에서 쓰는 헤이즐넛 시럽과 뭐 얘는 그래도 좀 더 헤이즐넛 향이 오래 가는 느낌이 있긴 합니다. 그래봤자 헤이즐넛 향이다. 일단은 오랜 시간을 좀 기다려서 구매를 했는데 이만 사천 원에 네 캔이라는 프리미엄 수제 맥주 캔 가격으로 이제 구매를 했습니다. 어쨌든 그만큼 냉정하게 봤을 때는 편의점에 그런 저렴한 가격대에 나와도 호불호가 강한 제품이 될 텐데, 단순히 이 맛을 위해서 이 맥주를 구매할 이유는 딱히 없을 것 같고요. 이만 사천 원짜리 인스타 피드 꾸미기용 감성값이 너무 많이 끼지 않았나.
똑똑하다고도 저는 생각은 들어요. 솔직하게. 다양한 콜라보를 진행을 하면서 이익을 극대화한다는 전략은 사업적으로 봤을 땐 똑똑하다. 식재료를 가공을 했을 때 그 가공 과정에서 날아가는 향이나 맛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부분을 좀 채워주기 위해서 쓰는 게 합성 향료인데, 그 중에서 특히 맥주 같은 경우에는 향료를 넣기 좋게 되어 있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특색 없고 가볍게 한 다음에 합성 향료로 포인트를 주면은 그 맥주는 특색 있는 맥주가 되니까. 이제 극단적으로 말하면 속임수죠. 그렇게 하지 않으면 되게 값비싼 원료들을 써가면서 특색을 만들어내야 되는데, 이렇게 간편하게 특색을 만들어낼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 이거를 저렴한 가격에 파는 것도 아니라 프리미엄이라는 느낌 명목하에 이렇게 판다니까 좀 씁쓸한 느낌이 드는 건 사실입니다. 물론 좋게 사용되는 경우도 있어요. 긍정적으로 쓰면은 좋은 시너지를 낼 수도 있는데 대체로 그렇게 쓰지를 않는 것 같습니다.